안녕하십니까, 아케치입니다. 오늘은 이순신 세가라는 작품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우드 펀딩도 했던 작품이라 나오기 전부터 주목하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글 김상화, 이진성, 그림 이진성. 단순히 만화책이라고 표현하기엔 뭔가 어색한 감이 있습니다. 그림을 그린 이진성 작가는 진주성 전투를 다룬 웹툰 대란으로 임진왜란 작품을 시작했는데요. 저하고는 대란을 준비하면서 인연을 맺었고 그때도 이런 쿼러티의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역사 팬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대란은 이 이순신 세가의 제작을 위해 당분간 쉬고 있는데 그 작품도 꼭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순신 세가는 그리 많은 작품이 아닙니다. 역사가 스포일러고 스토리도 복잡할 게 없습니다. 일러스트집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쿼러티인데 반면 책 제목은 갸우뚱합니다. 일제시대 때 그런 책이 있었다는 것 외에는 이 작품하고 어떤 연관이 있는지 의문입니다. 주제도 명량해전인데 아무래도 다른 영화나 소설하고 겹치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이분이 이순신 장군입니다. 주요 캐릭터들은 이진성 작가의 지인이나 작품을 만드는데 자문으로 도움을 주신 분들을 실제 모델로 그렸습니다. 저는 이순신 세가에 따로 참가를 하지 않았고 웹툰 대란에 이시다 미츠나리로 나옵니다. 이 그림들은 제가 소개하고 싶다고 요청했거나 이진성 작가가 직접 선별해서 제공한 그림입니다. 이 작품 속에서 이순신 장군이 몇 안 되는 정면샷인데 복장이나 기물의 묘사가 치밀합니다. 물론 물의 묘사나 인물의 표정도 봐주시고요. 이런 게 그냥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작가가 하나하나 공부하고 자문을 해줄 사람을 찾아서 만나고 그 갑옷을 입은 사람도 만나서 사진을 확보하고 그런 작업 속에서 나온 겁니다. 물체의 질감이나 인물의 표정은 기존 웹툰과 궤를 달리하죠. 액션만 해도 예를 들어 수원화성의 최영국 박사님 같은 분들을 만나고 촬영하고 도움을 받아서 만들어낸 결과물로 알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이순신 장군이 가야 할 길을 상징적으로 잘 나타낸 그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만큼 손이 많이 간 장면일 거고요. 이건 작가가 선별한 장면 중에 하나인데 인물들이 다양한 표정과 철갑의 묘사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사실 조선군의 복장이나 고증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게 많습니다. 예를 들어 칼을 차는 띠돈만 해도 그 구조나 활용을 그렇게 자세하게 알지는 못하는데 이진성 작가의 작품은 하나하나 자료가 됩니다. 이진성 작가는 배경과 건물의 묘사에도 많은 공을 들였기 때문에 그것만 추려도 화보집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것도 직접 가서 둘러보고 사진을 찍어서 나온 결과물이 많습니다. 나중에 문화재 관련 사업에도 많이 참가했으면 좋겠어요. 문화재청이나 지자체, 사찰 등등 말이죠. 이런 판옥선도 공부의 결과입니다. 저 같은 사람은 판옥선의 대략적인 이미지만 머리에 있지 디테일 같은 건 잘 모르고 사는데 저 돛을 보세요. 깃발이나 군중의 복장 하나하나 작가가 공부한 디테일이 이런 차이를 냅니다. 더 많은 곳에서 이런 공들인 그림들이 활용됐으면 좋겠습니다. 기존에도 일본이나 한국에서 일본 수군이 대규모 선박신이 그려졌습니다. 영화에선 CG로 만들어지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진성 작가의 그림은 확실히 퀄리티가 다릅니다. 본격적인 명량대첩 묘사가 기대됩니다.
군중씬에서도 표정들이 다양합니다. 그림을 너무 이렇게 공들여 그리면 작가가 힘들지 않을까, 독자가 지치지 않을까 염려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일단 작가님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컴퓨터 작업이다 보니 그림이 쌓이면 쌓일수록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가 늘어나는 것이기도 하다고 하더군요. 이 작품엔 다양한 조감 장면이 있습니다. 조감이라는 말 그대로 다양한 새들이 날고 있습니다. 오우삼의 비둘기처럼 너무 뻔하지 않느냐라는 의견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좋았습니다. 새들도 다 다르고요. 책이 나오기 전에 이진성 작가가 대뜸 이 그림을 SNS에 올렸습니다. 다케다 신겐, 오다 노부나가, 우에스기 켄신. 그래서 이게 임진왜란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가 걱정을 했었는데 책으로 나오고 보니 이해가 갔습니다. 요즘 일본 출판계는 진지한 책도 표지를 만화풍 일러스트나 모에 캐릭으로 장식하는 게 유행인데 일본의 수출에도 뒤지지 않을 쿼러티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작가와 이야기하면서 일본의 장창은 5.5m에서 6m나 되는 것들이 있는데 이는 조선읍성의 평균 높이를 초월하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이 그 이야기를 활용한 장면입니다. 이 장면은 KBS 창원에서 제작해서 전국으로 방송했던 다큐멘터리 진주대첩에도 사용되었고 그 밖에도 많은 그림을 그려서 제공했는데 그게 벌써 2017년 말입니다. 이 군감 모리 타카마사의 장면은 이 책의 몇 안 되는 오류 중 하나입니다. 히데요시의 뜻을 전하고 감독하는 군감을 정치장교에 비유한 건 제 의견이었는데 그걸 작가가 지휘 개념으로 오해한 측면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 모리 타카마사의 얼굴 모델이 실제 이진성 작가입니다. 그리고 신부가 왜군 진영을 왕래하는 것도 오류입니다. 이미 임진왜란 이전에 히데요시의 선교사 추방령이 있었기 때문에 최초로 조선에 온 세스페데스 신부도 웅천왜성에서 다른 왜장들 눈에 띄지 않도록 소극적으로 움직여야 했습니다. 이 장면에서 히데요시의 모습이 상당히 적절합니다. 우리 머릿속에 있는 히데요시 상을 잘 끌어낸 것 같죠. 갑옷이나 가문 등의 요소도 히데요시를 상징하는 것으로 잘 묘사했습니다. 제가 우리나라 사극을 보면서 왜군의 묘사가 어떻다 저떻다 하면서 고증을 자주 비판하지만 그렇다고 저보고 그리라고 하면 작은 요소 하나하나 아 어떻게 되더라 만들어내지 못하는데 이진성 작가는 자기가 많은 자료를 공부해서 세부적인 디테일까지도 기존 만화, 드라마, 영화하고는 수준이 다르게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걸 일본에 수출해야 되는데 말이죠. 오늘은 일러스트 집으로도 손색이 없는 만화 이순신 세가를 소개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